감동받았어요. 왜냐면 이 따라 따라와라는 노래에 맞춰서 이렇게 흥겹게 춤춰주신 아버님을 처음 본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많은 행사장에서 노래를 불러드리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 이쁨을 받고 있지만 이렇게 아버님께서 이 뜨거운 태양볕 아래서 모든 걸 내려놓으시고 막 이렇게 춤을 추시는데 제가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디 가셨습니까? 벌써 가셨습니까? 짧고 굵게 놀고 가셨습니다. 예, 아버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곡도 놀아달라고 부탁드리려고 했더니 벌써 가셨습니다. 아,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고 여러분들의 이 박수와 함성을 받으니까 너무 행복한데 여러분도 김희재 가까이서 보니까 좋으시죠?
좋아요!
TV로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더 반가우시죠?
이뻐요!
오늘 김희재를 처음 보신 우리 분들 계십니까? 오, 진짜요? 진짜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엊그저께 뮤지컬 할 때도 많이 뵀던 분들인 것 같은데 처음 보셨다고. 진짜로 우리 여기 관광하러 오셨거나 청송 국민 여러분들 중에서 김희재를 처음 보셨다. 처음 보셨어요, 어머니? 진짜요? 제가 작년에 청송 축제에 많이 왔었는데 그 행사장에 한 번도 안 오셨나 봐요? 아, 그렇구나. 제가 조만간 또 청송에서 인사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거예요. 청송이 저를 그렇게 사랑해 주신다고. 제가 또 청송을 방문하게 되면 또 그 자리에 꼭 찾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송 뭐가 유명하죠?
사과!
뭐가 유명하죠?
사과!
사과 유명하죠? 많이 드셔야겠습니까? 안 드셔야겠습니까?
먹어야 돼요.
제가 작년에 청송 사과 축제에 가서 이제 아침마다 매일 청송 사과만 먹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정말 배달시켜서 먹었습니다. 아직 냉장고에 한 10개 정도 남은 것 같더라고요. 빨리 먹어야 될 텐데. 여러분도 사과 많이 드시고 꼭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김희재는 또 여러분들께 마지막 노래 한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앞에 우리 가수 선배님들 몇 곡씩 부르셨어요?
안 돼! 10곡!
몇 곡씩 부르셨어요?
10곡!
어머, 5곡을 불렀어요?
10곡!
우리 태연이 몇 곡 부르고 갔어요?
10곡! 10곡!
솔직히 말씀하세요.
10곡!
4곡 부르셨죠?
10곡!
정말 양심 있으신 분이하고 딱 한 분 계셨습니다. 우리 태연이 4곡 부르고 갔고, 근데 아까 우리 태연이 그 말 하더라고요. 삼촌이라 부르다가 혼날 뻔했다고?
오.
제가 사실 이제 삼촌이라고 애들이 많이 부르더라고요. 근데 우리 민호 있죠? 황민호 군. 민호가 저한테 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태연이는 당연히 오빠라고. 그래서 제가 많이 이제 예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현 선배님도 올라오셔가지고 몇 곡 부르셨어요?
10곡.
10곡 부르셨어요?
네.
진짜.
10곡, 10곡.
아, 제가 오빠예요, 여러분한테도? 진짜요? 아, 진짜. 여러분 2000년생이시죠? 그러니까 제가 95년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빠가 맞네요. 이렇게 김희재를 보면서 행복해 해주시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오빠라고 불러주시면 좋아요. 집에 갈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 형별이 오늘 나한테 오빠라 그랬어 이러면서. 청송 국민 여러분, 그러면 김희재가 노래를 마지막 노래가 남긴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좀 아쉬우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그럼 노래를 한 곡 더 준비를 해볼까 봐요.
네.
뭐 바쁘신 분들은 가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앵콜 해주시면 노래 많이 하고 가려고 하니까 바쁘신 분들은 먼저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형님 계시다면 나와서 춤춰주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이 자리는 여러분들께서 즐기시는 자리이기 때문에 마음껏 놀아주시면